미국에서 트랜스젠더도 하나 한다고.
아유, 어떡하면 좋노.
진짜.
아유.
3만 평 규모로 한다고 나한테 20조 원 빌려달라 그러더라고.
애들 마이킹 35, 30초야.
어머, 마이킹 30.
30초.
나도 로또 1등 되고 싶다.
저도요.
나 진짜 그런 꿈 많이 꿨는데. 로또 1등 되면 뭐 할 거야?
저요? 날라바이 할 거예요. <laughs> 일단은 혼자 딱 살 곳을 딱 정한 다음에 거기서 편하게 딱
왜 라면을 먹어?
응, 지금 날라바이 해.
살아야죠.
지금 해, 날라바이.
아, 그 날라바이 말고 이게 그 날라바이 말고.
<laughs> 날라바이 해. 로또 1등 되면 꽃자빠 바로 그만둔다 안 둔다?
아, 얼마 있어?
난 내가 그만둬.
어머.
내가 1, 예, 내가 1등 되면 내가 그만둬. 왜 이러고 있어? 나 이민 갈 거야. 언니는 로또 1등 되면 뭐 할 거야?
난 1등 되면 우선 건강검진 받으러 갈 거야. 우리 엄마 아빠하고 식구를 데리고.
아니 1등 요즘 얼마지? 한 30억? 20억?
물론 당장 그 틀리니까.
20억? 언니 20억 없어?
야, 20억 없는 사람 어딨니? 응? 인생을 어떻게 살길래 20억이 없어? 어? 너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진짜 꽃자 너? 어?
아니 나는 있으니까 물어본 거지.
<laughs>
시아 너 20억 없어?
저요?
어.
이제 기본으로 있죠 저는.
어우, 어머, 어떡해.
여러분 20억 없어요? 나 깜짝 놀랐네.
어머, 도대체 어떻게 산 거야?
아니 나 어제 언니 요트 타고 나갔다 오는 거만 1억 8천 썼잖아.
<laughs> 20억인데 10번 나갔다 오면 없네.
아니야 언니, 나 1조 있어 1조.
<laughs> 예. 요트를 뭘 빌려서 언니한테 전화하면 되지.
음.
언니 세대 있는데.
언니 일주일 돈 많이 썼다. 왜 이렇게 많이?
얘가 제일 그지야 우리 중에서 제일.
그러니까 지금.
1조가 뭐 돈이라고 참. 아유. 또 시작해. 또야! 또야! <laughs>
1조밖에 없어. 미쳐버리겠어.
마늘게이트님 20원도 저도 20원도 없어요.
내가 만수르한테 30조 빌려줬잖아.
누구?
만수르한테 30조 빌려줬잖아.
아, 그래가지고 지금 일주 있구나.
그래.
어머, 요거트가 20억은 날 때부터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. <laughs>
빌 게이츠 어제 전화 왔잖니. 아, 20조.
게이츠 오빠한테?
그래 20조만 빌려달라고. 아.
어머, 걔 사업 힘든가 보다. 아우.
뭐 또 하나 시작한대.
어?
미국에서 트랜스젠더도 하나 한다고.
아유, 어떡하면 좋노.
진짜.
아유.
3만 평 규모로 한다고 나한테 20조 원 빌려달라 그러더라고.
애들 마이킹 35, 30초야.
어머, 마이킹 30.
30초.
마이킹 30.
애들 비행기 다 태워서 세 개 데리고 올래 봐봐. 30초 들어야 돼.
만수르 30조 한 달 뒤에 안 갚으면 가게에서 일 시켜야겠어.
어머.
피곤해서.
가발 씌워야지. 게이츠야, 게이츠야, 오늘 저희가 세 번째 가발 써.
스트레스 받아.
쓰거나 루즈 빨간색 바르고 나와. 이러면서. 너 손님에서 거역할 거야.
아.
게이츠 너 진짜 너.
게이츠 너 진짜 너.
어, 꽃자가
나 트위터 인수하려다가 안 했잖아. 지금 인스타그램 인수할까 생각 중이야 지금.
인스타그램?
그것도 인사할 수 있어?
인수 왜 못해? 언니 그런 빠와 없어?
응. 나는 어릴 때부터 뭐.
뭐야? 얘 졸분가 스트레스 받는다. 졸부네, 졸부. 뭐야. 같은 급인 줄 알았더니 아니야? 어?
마이킹 30초면 몇 대가 이래야 돼?
대가 끊겼어.
죽어도 일해야지. 죽어서도 일해야 돼. 올라가서 탬버린 흔들어야 돼. 뭐 대왕 오빠, 엄마 대왕 오빠 한잔 하세요. 이러면서.
대가 끊겼어. 아, 사건이야.
너는 보았니 그녀를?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. 꽃자.